이준영, 김순옥 사단 입성, 신입사원 강회장 주연 캐스팅, 공식. 배우 이준영이 드라마 신입사원 강회장에 캐스팅됐다. 이준영은 2026년 방송 예정인 JTBC 새 드라마 신입사원 강회장, 크리에이터 김순옥 극본 현지민 연출 고혜진, 의 강용호, 황준현 역으로 출연한다. 신입사원 강회장은 사업의 신이라 불리는 굴지의 대기업 최성그룹의 회장 강용호가 사고로 원치 않는 2회차 인생을 살게 되는 리마인드 라이프 스토리를 담은 드라마다. 2022년 한국 미니시리즈 최고 시청률을 달성한 재벌집 막내아들의 원작 웹소설을 집필한 상경 작가의 신입사원 강회장을 원작으로 한다. 특히 펜트하우스 시리즈, 아내의 유혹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마라맛 드라마를 집필해온 김순옥 작가가 크리에이터로 참여해 기대감을 높인다. 이준영은 신입사원 강회장에서 일부 리그인 FC 최성에 입단하자마자 뜻밖의 충돌사고를 겪고 대기업 최성그룹 회장 강용호와 영혼이 뒤바뀌게 되는 축구선수 황준현 역을 맡았다. 황준현의 영혼과 뒤바뀐 강용호의 영혼은 재계 서열 10위의 대기업 최성그룹을 세운 탁월한 CEO로 꿈의 무대인 프리미어리그 대신 대기업의 신입사원에 지원하며 예측불허의 행보를 보이기 시작한다. 황준현의 건강한 신체를 통해 냉철한 사업가 마인드를 실현하며 신입사원계의 새 역사를 쓸 강용호의 앞날에 궁금증이 증폭된다. 이준영은 오랜 시간 쌓아온 연기 내공을 바탕으로 축구선수 황준현과 강용호의 영혼이 들어간 뉴 황준현의 두 얼굴을 섬세한 연기로 표현하며 변화무쌍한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다. 열정 넘치는 청년부터 관록의 사업가까지 이제껏 보여준 적 없는 새로운 얼굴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 이준영의 열연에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2017년 부암동 복수자들로 배우 데뷔를 알린 이준영은 2018년 이별이 떠났다에서 신인임에도 안정적인 연기력을 뽐내 MBC 2018 연기대상 남자부문 신인상을 수상했다. 이후 미스터 기간제, 굿캐스팅, 편의점 샛별이, 제발 그 남자 만나지 마요, 이미테이션, 너의 밤이 되어줄게, 일당백집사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통해 훈훈한 비주얼과 섬세한 연기로 글로벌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이준영은 2021년 넷플릭스 시리즈 DP, D, P에서 탈영병 정현민 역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신스틸러로 등극했다. 이어 넷플릭스 시리즈 마스크걸 속 빌런 최부용과 영화 용감한 시민 속 학교폭력을 일삼는 한수강까지 역대급 악역 캐릭터를 완벽하게 표현해 독보적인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올해 이준영은 2월 넷플릭스 시리즈 멜로무비, 3월 폭삭 속았수다, 4월 약한 영웅 클래스 2와 KBS의 드라마 이사 헬스클럽까지 다양한 작품을 통해 글로벌 시청자들과 만났다. 극악무도한 악역부터 닭살 돋는 로맨스와 코믹까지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연기력으로 매 작품 인생캐를 경신하며 초특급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한편 신입사원 강회장은 2026년 JTBC에서 방영될 예정이다.